안녕하세요. 다육할매입니다. 오늘 날씨는요, 어저께보다는 조금 그렇게 그냥 푹 찌는 날씨는 아닌 것 같아요. 오늘은 조금 한 1, 2도 좀 낮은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할매가요, 뭐를 했냐면은 이제 페트병이요. 지금 못 자라는 게 엄청 많아요. 한 몇 가지, 한 7, 8가지 못 자라가지고 그 잎꽂이 한 것도 못 자라고 해서 그거를 고민 끝에 햇빛은 그냥 많이 못 보여주니까는 그런가 뭐 그렇게 햇빛을 많이 못 봐줘서 그래서 이 페트병으로 따라쟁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거 준비물은요, 이 철사 요게 1,000원이에요. 그런 거를 모자랄까봐 두 개를 샀는데 하여튼 1,000원. 요렇게 묶어놓고 1,000원에 팔더라고요. 철물점에서. 그 페트병은 있는 거고, 그렇고 준비물은 요거, 그리고 벤치, 이거보다 빼죽한 게 있으면 좋은데 그게 어디로 도망가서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했습니다. 그렇게 하여 이제 얘를 구멍을 뚫고 물구멍을 냈어요. 저는 이거를 가스불에다가 저기 뭐야 달궈 가지고, 얘를 달궈 가지고 구멍을 뽕뽕 뚫었어요. 뚫고, 뚫기 전에 순서가 틀렸다. 뚫기 전에 얘를 거렸어요. 이렇게 펜으로 그래가지고 칼로 여기까지 자르고 가위로 잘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답니다. 그렇고 물구멍을 하려니까는 이거 저기 도라이버라고 그러나?
드라이버.
이거 가지고 저 가스불 약하게 틀어놓고 달궈 가지고 이렇게 구멍을 뽕뽕 뚫었어요. 이렇게 네 군데만. 그렇고 끈을 매려니까는 여기 주둥이에다 매려니까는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냥 또 달궈 가지고 뽕뽕 뚫어 가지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철사는 이게 한 몇 센치쯤 되려나, 한 60cm 되려나 잘랐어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했냐면은, 아이고야, 끼웠어요. 여기다 이렇게. 우와. 조심하세요. 이게요, 왔다리 갔다리 해가지고 다치기 쉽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요렇게 끼고 하나, 엄마, 아이고, 요렇게 끼고 요 구멍에다가 또 요렇게 끼고, 그렇게 해서 쑥 요렇게 균형을 잡아가면서 그냥 이거는 뭐 저게 뭐야 하시는 분의 그 높이 기장 그런 걸 생각하셔서 그냥 하면 돼요. 근데 저는 간단하게 했어요. 그렇게 뭐 무거운 거 할 것 같지는 않아 가지고.
그래서 요렇게 꽈줬답니다. 요렇게 그냥 엉터리죠. 그래도 어떻게 걸 때도 마땅치가 않아요. 지금 이거 해가지고도 이제 걸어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다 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것도 요렇게 해가지고 이거 할매 방식, 할매 마음대로. 끈을 여기 너무 길게 잡았나 봐요. 그럼 길게 잡은 거는 또 길게 매다는 데 가서 해야 되는데 이게 뭐 그렇게 움직이고 막 그럴 것 같지는 않고 움직이면 여기를 묶어주면 될 것 같고요. 아우, 이거 조심해야 돼요. 여기 해가지고 저 찔려가지고 여기 지금요 쓰라려요. 그렇게 해서 얘를 아무리면 돼요. 요렇게. 얘가 말을 안 들어요. 뻣뻣해가지고 그 조그만 거 그거 있어야 되는데 아유, 그걸 못 찾아요. 어디다 쓰다가 놨는데 거기 딱 있으면 좋은데. 그렇게 해서 아이고 아파라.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거는 나중에 마무리 할게요. 이렇게 만들고 이제 요거는 치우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답니다. 이렇게 다 만들었는데요. 아까 이걸 설명을 안 한 것 같으네요. 얘는 물구멍이 여기가 딱딱해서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여기가 저기 뭐야 딱딱해서 못 자르겠더라고요. 얘 모양 큰 거 모양 하려니까. 그래서 구멍을 여기다 뚫었어요. 물구멍을 요렇게 물구멍을 여기다 뚫고 여기 밑에가 여기다가 해가지고 또 얘는 고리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조그만 거 흙 많이 안 넣을 거니까요. 그냥 잎꽂이 한 것들 좀 우짜란 거고 좀 작은 애들 여기다 심으려고 음료수 마시고 이 병에다가 요렇게 만들었어요. 요렇게 5개만. 하나는 제가 아주 단계 있어서 못 만들고. 그렇게 해서 얘는 요렇게 만들었고요. 얘는 또 이렇게 해서 요렇게 다 만들었답니다. 이제 걸면 되겠죠? 어머, 얘는 왜 이러냐면요, 너무 잘랐어요. 여기를 여기 등짝을 사람으로 치면 등이죠. 이렇게 지지 그거 하는 게는 너무 잘라 가지고 얘가 이렇게 흐물흐물 하는데 이렇게 일단 걸어 놓을 거니까요.
지지대.
그리고 요 밑 요것도 조금 그렇게 높게 안 했어요. 그냥 적당하게 그냥 흙 조금만 넣고 뿌리만 저기 뭐야 좀 단단하게 했다가 괜찮은가요? 요렇게 만들었답니다. <laughs> 이게 뭐 같으냐? 아이고 웃겨. 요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얘가 몇 개냐면요, 둘, 넷, 여섯, 여덟 개입니다. 하나, 8개. 네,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은요, 표정들을 다 이렇게 그렸답니다. 우리 손녀가 웃는 모습도 있고요, 하나 모습도 있고, 뽀로통한 그 저기 뭐야 표정도 그려놨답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해서 했고요. 정말 얘를 아까 막 쓰러지네 얘네가. 그리고 얘는 물구멍을 여기다가 냈어요. 여기다가 밑에다가 물구멍을 요렇게 뽕 하고 요렇게 냈답니다. 밑에다가. 그렇게 해서 요렇게 닫으면은 뭐 물구멍이 필요 없잖아요. 마사토만 요만큼만 넣고 그냥 뭐 배양토든지 상토든지 뭐 섞어서 한 요만큼 넣고 치우면은 조그만 거는 여기 충분히 그냥 될 것 같아요. 거는 것도 가벼워서 아무데나 걸어놔도 될 것 같고, 통풍되는 데다가. 그래서 얘는 이렇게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저는요, 요 큰 애들보다 얘가 더 이쁜 것 같아요.
귀여워.
뭐 같아요, 얘네들? 귀엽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화분 만들어 본 거, 페트병 재활용 화분 만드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그게 더운 날씨에 조심하시고요. 아직 할매 다육이들은 이 저기 뭐 물러서 간 거는 없어요. 저번에 하나 보낸 거는 레드 에보니 그거는 keeping장에 가가지고 햇빛을 너무 쬐가지고 죽었어요. 근데 그것도 제 잘못인가? 그거 아깝게 그거 보내고, 여기 저기 뭐야 에어컨 물 떨어져 가지고 그 물방울에 여기 꽃잎 사이에 여기 들어간 거를 미처 발견 못 해가지고 물러서 하나 죽은 거. 그래서 그 두 개를 보냈답니다. 그리고 다들 지금 현재로는 뭐 웃자라는 거 있어도 그냥 건강하게만 자라다 하고 있어요. 근데 이달은 잘 한 보름만 남기면 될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화분은 만드는 거 여기까지 영상 찍겠습니다. 그리고 몸 건강하게 조심하시고 잘 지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내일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